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이 직선 L하고 M은 자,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각 B하고 각 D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 자, 이때 A하고 C를 자, 크기를 구하라라고 했는데, 자, 얘들아 보세요. 자, 요렇게 평각 아닙니까? 자, 그럼 합하면 180도가 돼야 되잖아. 근데 여기 90도 표시 보이실까요? 자, 90도죠. 직각이니까. 자, 그러면 요렇게 더해서 자, 90도가 돼야 하고, 자, 그리고 이 둘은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B하고 자, D는 각이 크기 같다라고 했고요. 자, 그럼 90도를 나누기 2 해주면 되겠죠? 자, 각각 45도, 45도가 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는 A하고 C를 구해야 되거든. 자, 근데 얘들아 보세요. 자, A하고 D가 또 막꼭지 각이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A도 이렇게 45도가 된다라는 거죠. 자, A 45도. 자, 이제 C만 구하면 되는데, 자, 우리 이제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는 거 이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동위각을 찾아보도록 할 건데, 자, C하고 동위각은 누구냐 하니까, 자, 요렇게, 자, F 모양 한번 찾아볼까요? 이렇게 F 모양 찾았을까? 자, 요렇게 얘 이 각과 요 각이 동위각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우리 두 직선이 평행할 때, 자, F 모양을 찾는다. F 뒤집어져도 상관없어요. 자, 이때 요 각과 요 각이 동위각인데 동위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두 개 더한 것이 C하고 같다는 소리잖아. 자, B는요 45도고, 자, 여기는 90이니까 45하고 90을 더하면 135도가 되죠. 자, 그래서 C는 135가 되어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